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삼월 이십구일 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말 잘 보내셨죠? 지난 주말에 뉴욕 시장은 삼 대 지수가 모두 올랐습니다. 예, 그래서 다 일 퍼센트 이상 에스앤피 오백, 다우, 나스닥 이런 순서대로, 어, 올랐죠. 그런데 이제 그 상승의 흐름을 우리 시장이, 에, 오늘 월요일 아침에 이어가기에는 뭐 여러 가지 신경 쓸 일들이 그 사이에 많이 생겼어요. 음, 그래서 뭐 우리가 늘 걱정하던 그 씨에프디 물량도 그렇고, 그게 이제 우리 예측컨대, 어, 월말까지 다 나온다고 예측을 하는 거죠. 그것도 그렇고, 또 시장의 주도주의 바뀜에 대한 의견도 상당히 분분하고, 또 한 가지는 그 월가에서 장이 끝난 다음에 이제 뒤늦게 알려졌는데 그 블록딜 소식이 있었어요. 근데 그 규모가 만만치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그게 또, 어, 오늘 밤에 열리는 미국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지 뭐 등등 해서 하루 종일 시장은 뭐 오르락 내리락 이렇게 예, 거듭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기관 중에서 금융투자의 예, 매도가 좀 눈에 띄었어요. 금융투자가 오늘 어, 사천사백오십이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연기금은 천육백오십팔억을 매도를 하고, 그래서 이제 기관 전체가 코스피에서는 칠천백십이억을 매도한 걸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역시 이제 개인들이 육천육백이십구억을 전체를 샀고요. 코스피에서. 외국인들은 오전에 좀 에, 팔다가 매도폭을 점점 점점 오후 들어가면서 이제 줄이다가 결국 끝날 때는, 어, 매수 우위로 끝났습니다. 매수, 순매수가 사백구십육억 이렇게 되게, 예, 끝냈습니다. 코스닥은 구백오십사 점 일공으로 영 점 이칠 퍼센트가 떨어졌는데 외국인들이 한 사백억 넘게 팔았고 개인이 칠백억 넘게 사고 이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어, 기술적으로 지금 이제 시장을 보면 코스피는 아직도 조금 그 상승에 대한 도전 중이다. 그러니까 뭐 어떤 상승을 향한 기점을 찾았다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지난 삼 거래일 계속해서 양봉을 만들던 게 오늘 이제 음봉 전환을 했어요. 근데 역시 이게, 어, 육십 일 이동평균 선이 지금 제대로 저항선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에, 지난 주말에도 말씀드렸지만 기술적으로는 이거를 아주 현저히 뛰어넘는 그런 강력한 어떤 모멘텀이 보여지지 않으면 이 육십 일 이동평균 선상에서 공방이 좀, 어, 오래 갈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코스닥은 뭐 일찍이 시작했죠. 코스닥은 회복이 좀 빨라갖고 육십 일 이동평균선하고 지금, 어, 육 거래일째 계속 전투 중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뭔가 확실하게 이걸 뛰어넘는 그런 힘이 필요한데, 예, 그게 없어요. 그래서 아직도, 어, 어, 코스닥도 계속해서 그 저항선을 뚫으려고 노력 중이다. 그래서 코스닥도 뭔가 좀 결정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시장이 이달 말까지는 뭐 그런 결정타가 나오기 좀 어려운 시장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오늘 시장 이제 특징을 조금 정리해 보죠. 오늘은 뭐 여러 가지 이슈들이 많아서, 어, 개별 종목도 많이, 어, 좀 움직인 것들이 많았어요. 먼저 이제 셀트리온 얘기를 하면 코로나 치료제죠. 어, 렉키로나주인가 뭐 그게 유럽의 조건부 허가 승인을 받았다 이래가지고, 어, 셀트리온 삼형제가 다 오늘 올랐고요. 또 바이오 중에서 삼성바이오는 이게 설립 구 년 만에 처음으로 이제 일조 클럽에 가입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얘기 무슨 얘기냐면 매출이 일조가 넘었다는 얘기입니다. 어, 작년 매출이. 그래서 일조 천육백사십팔억. 어, 영업이익은 이천구백구십, 어, 이천구백, 아, 이천구백 뭐 이렇게 조금 넘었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수 앱지스라고 여러분 이게 뭐 소형주인데 <laughs> 이게 러시아하고 계속, 어, 그 일을 같이 하고 있었어요. 그 컨소시엄에 들어 있었어요. 근데 이 스푸트니크 V라고 이것도 코로나 백신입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기술 이전을 시작했다. 아, 이런 소식이, 어, 그 컨소시엄 중에서, 어, 이수 앱지스가 제일, 어, 시설도 괜찮고, 어, 뭐 능력도 있고 뭐 이렇게 평가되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뭐 무너지지 않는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이게 이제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이것도, 음, 이슈거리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월가에서 이 block deal, 여러분 block deal이 뭐냐면 글자 그대로 이렇게 블럭으로, 어, 우리가 보통 매매하는 것처럼 개별적인 매매가 아니는, 아니고 이렇게 블럭으로, 어, wholesale이죠. 그러니까 블럭으로 매매를 한다 이런 겁니다. 대개 이건 이제 예, 시장 열리기 전이나 끝난 후에 장외로 하죠. 왜냐하면 이게 워낙 많은 물량이 이동하기 때문에, 어, 시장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많은 물량들은 사전에, 에, 딜이 된 금액으로 한꺼번에 이렇게 넘어갑니다. 근데 그 금액이 이십육 일 날 그 금액이 백구십억 달러예요. 예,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십일조가 넘어요. 음. 이거는 뭐 그 기사를 보니까 이십이 년간 월스트리트에서 초유의 규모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이제 block deal 한 그 대상 주식이 주로 이제 중국 기술주다. 어, 그래서 뭐 바이두, 텐센트, 뭐, 아, 텐센트 뮤직 엔터테인먼트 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중국의 교육업체들 뭐 이런 것들이다 이렇게 했는데, 또 그거 말고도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미국의 미디어 업체 비아콤 씨비에스 이거 디스커버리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또 영국 패션 업계도 있어요. 파베치라고. 이런 것들이 다 그 block deal 대상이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게 계속해서, 어, 오늘 저녁에 열리는 이제 월요일 미국 시장에서도 이어질까, 이걸로 끝난 건가, 이것도 상당히 이제 중요하게 됐어요, 시장에서. 근데 여기에 이제 나오는 이름이 한 사람이 있어요. 빌 황이라고. 확인되지는 않지만 한국계라는 말도 있어요. 어, 그래서 아르케고스 캐피탈이라는 데에 빌 황이라는 사람이 레버리지를 다섯 배를 일으켜서 자기 돈 이십 퍼센트의 레버리지를 백을 실어서 만들어서 이거를 매매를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씨엔비씨 보도에 따르면 마진콜이 들어오니까 이 마진콜에 대한 그 증거금 마련을 위해서 이 block deal을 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되게 재미난 게 요, 요 대상되는 주식들이 이렇게 해서 확 block deal로 뭐 넘어가고 마진콜 때문에 주가가 확 빠졌잖아요. 어, 빠졌는데 그러고 나니까 이 숏을 쳤던 사람들이 숏 커버리지에 <laughs> 들어오는, 어, 그런 이제 모습도 보여줬어요. 그러니까 이 주시장은 어떻게 보면, 음, 딴 사람의 <laughs> 불행이 나의 행복, 나의 행복이 딴 사람의 불행, 뭐 이런 거죠. 음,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시장에서 뭐 기관 투자가 외국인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나 빼고는 다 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참, 어, 살벌한 데입니다, 주식시장이. 음. 그 다음에 이제 또 오늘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미쳤던 이슈 되는 게, 예, 이달 말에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발표가 있잖아요. 그 우리가 이제 오래 기다려왔는데 여기 발표가 그 이 차적인 경기부양책 본격적으로 삼조 어, 달러 규모가 넘는 그런 게 이제 우리가 지금 예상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거기 뭐, 뭐가 나오겠어요? 늘 얘기했듯이 친환경, 또 에스오씨 관련된 거, 뭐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 시장도 미리 좀, 어, 영향을 좀 받았고, 어, 또 그 다음에 이제 요새 이제 많이 얘기하는 이제 컨텐츠 관련돼서 컨텐츠 제작업체도 오늘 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시장 얘기 좀 <clears throat> 하죠. 그럼 이제 오늘 같은 시장을 우리가 어떻게 설명해야 되느냐, 이 시장을. 그러니까 시장이 이런 거예요. 유동성은 있는데 뭐 하나 앞세우고 나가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 되니까 시장이 자꾸 이렇게 도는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기존에 우리가 갖고 왔던 꿈의 주식이라고 하는 비비아이지, 오늘 이제 우리는 뭐 셀트리온 문제도 있고 그래서 바이오는 조금 제외됐지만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이 있는 거예요. 어, 적어도 이번 달이 넘어갈 때까지는 그런 그 꿈의 주식, 성장주에 대한 부담이 있어요. 가격 부담이 아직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뭐, 어, 기술적으로 보면, 어, 뭐 종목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어, 거의 다 온 종목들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주봉을 많이 참고하시라 이런 얘기 자주 드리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거가 있고, 또 한 가지는 그러면, 음, 그게 아니면 그럼 우리가 경기, 경기 관련주를 사야 되느냐? 음. 근데 이제 이 경기 관련주는 우리 백만개미에서는 이게 산업군 이래갖고 제가 연말부터 계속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또 그런 입장에서 보면 이게 시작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동안 상당히 올랐어요, 가격이. 그러니까 이제 지금 들어가려니까 그것도 또 부담이 돼서 여러분도 그러시겠지만 멈칫멈칫 한단 말이에요. 어, 그게 어, 작년에 삼월 말에 코로나 팬데믹 때처럼 그냥 툭 하고 왕창 빠졌어야지 되는데, 이거는 그동안에 산업군에 있는 그 종목들도 슬금슬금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역시 이것도 어, 새로 사러 들어가는데 부담이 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럼 어, 어떻게 해야 되냐? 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럼 먼저 이런 거죠. 그러면 기, 기존에 왔던 성장주가 이제 끝났냐? 이제 저는 그렇게 안 보는 거예요. 이거는 오히려 지금 파는 거는 잘못 파는 영역에 속하지 않을까. 시간을 길게 두고 보면 그렇게 보여져요. 여태까지 고생하고 이제 파는 거는 좀 아니다. 음, 그런 생각이 이제 들어요. 근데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에, rebalancing을 하는데 돈이 없어서 기존에 있는 것 중에서 일부 이익이 아직도 좀 되는 거는 뭐 덜어서 이쪽에, 그건 뭐냐면 어, 산업군 쪽에 어떻게 움직일지 모르니까 이제 그런 분을 제외하고 그것만 잔뜩 쓸어, 예, 실려져 있는 분들이 지금 파는 거는 좀 아닌 것 같다, 이제 이런 생각이 드는 거고, 그, 그러려면 지금서부터 얼마나 더 기다려야 되느냐, 그거를 뭐 기간으로 얼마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이제 여기서 추가적으로, 어, 성장주가 더 빠지면 성장주 자체도, 어, 가격적 매력이 생기게 돼요. 그리고 또 그 성장주들이, 음, 그러니까 뭐 장사를 못했냐면 또 그것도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그런 거죠. 그러니까 늘 말씀드린 듯이 실적이 괜찮으면 뭐 어디에 속하건 간에 다 갈 수 있다. 근데 이제 작년에 너무 뽑-, 뽑아서, 어, 지금 좀 이제 그런 것들이 좀 쉬고 있다, 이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산업군에서는 어떤 거를 우리가 사야 되느냐. 근데 이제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산업군이 참 복잡하게 여러 부분이 다 섞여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도 있어요.
일시적인 효과를 내는 종목. 그러니까 저는 이런 거죠. 일시적인 효과가 나면은 막 탁 사자마자 오르고 이러면 되게 좋겠지만, 아, 이거는 좀 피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어, 효과가 있는 것들, 그동안 눌려 있어서 이런 것들은 이제 좀, 좀 피해는 게 낫다. 그래서 조금 긴 텀으로 어, 봤을 때 그 산업 자체가 아, 상황이 바뀌어져 가는 그런 업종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좀, 어, 채택해 볼 필요가 있지 않냐. 어, 그러면 이제 그거를 더 구체적으로 좀, 예, 얘기를 해보면 이게 철강, 석유화학, 해운, 조선 뭐 이런 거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옛날에는 좀 이게 막 굴뚝산업 같고 좀 이, 이게 새로운 트렌드에 안 맞고 이랬지만 이제 경기가 회복 국면에 들어가면서 이번에도 우리가 느꼈잖아요. 수에즈 운하 뭐 그런 거 사건 나고 나서 아 이게 이제 이런 좀 올드한 산업도 이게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물건을 배를 싣고 뭐 <laughs> 얼른 날르고 이러는 게 에, 인터넷에서 엔터 치면 휙 가는 산업에 비해서는 상당히 구닥다리 같이 보이지만 역시 이제 그, 어, 실물 경기가 회복되려면 이런 것들이 백업 안 하고서는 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한쪽 다리로만 걸을 수가 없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 오늘 뉴스에 보니까 그 에너, 뭐 그 수에즈 운하의 그 에버, 에버그린 뭐 에, 기본인가 그렇죠. 그 배 이름이 뭐 배 이름은 그렇게 <laughs> 중요하지 않으니까 이게 이제 그 좌초된 거를 그 탈출시키는데 성공했다 그래요. 그래서 엔진도 재가동 한번 해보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이제 슬슬 끌려 나, 끌고 나간다. 그러면 이제 수에즈 운하가 막힌 지 이제 육 일 만에 이제 개통이 되는 건데 이게 그 만, 파나마 선적으로 돼 있다는데 이게 실제로 만든 배를 만든 데는 그 이마바리 조선소래요, 일본에. 근데 이제 이마바리 조선소에서 그 비슷한 때 만든 컨테이너선 하나가 얼마 전에 그 바람에 못 견뎌갖고 하와이 이쪽에서 휘청대는 바람에 컨테이너가 한 이천 개 바다에 빠졌다는 그런 뉴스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거듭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니, 일본이 이 컨테이너 <laughs> 만든 게 왜, 왜 이러나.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HMM 같은 경우는 그, 그 난리 때 우리가 그 컨테이너선 열두 대인가를 우리나라에서 만든 거죠. 예, 우리나라에서 만들어 갖고 그거를 이제, 어, 운영하고 있는데, 이번에도 거기서 막히, 수에즈나 막혀갖고 희망봉으로, 어, 돌아간다 그러죠. 근데 이게 이제 그 손해액이 그냥 단순 계산만 해도 한 칠십조 된대요. 그 육 일 사이에 그 손해된 게. 그래서 이제부터는 이게 뚫렸지만 또 이제 문제가 있어요. 그, 그 이제 선사에다가 할 건지, 어, 그, 그 보험 이제 등게 보험이 또 물어줘야 되고 딴 데가 청구하고 또 구상권하고 뭐 이렇게 되면 뭐 보험회사 하나 날아갈 수도 있다 뭐 이런 그 해외 뉴스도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그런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번에 이게 육 일 막히니까 칠십 조. 어. 그리고 이거 엄청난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그런 좀 구닥다리 같은 산업도 어, 실물 경기가 일어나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산업이다. 예. 그렇게 이제 인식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썸네일에도 좀 넣어드리고 또 뭐 이렇게 설명할 때 저는 이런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그 조선의 기술이 재인정받아서 이 컨테이너선 같은 거 수주가 늘어날 거다 뭐 이런 뉴스도 나오고, 그래서 이제 조선 쪽이 주가가 오르고 뭐 이렇게 된다고 이제 생각하면, 이제 예를 들어서 POSCO다 이러면 POSCO는 이제 그런 게 있잖아요. 그 철강 이런 거는 아주 기본재니까 이거는 상당히 실물 경기와 같이 갈 가능성이 있다. 어, 이런 거고, 또 한 가지는 이제 POSCO가 여러분 아시죠? 수소. 어, 우리가 지금 잘 모르시는 분 많은데 그 수소가 만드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 그래요. 하나는 그 화석연료에서 만드는 수소, 그거는 친환경 아니죠. 근데 이제 이 천연에서 하는 수소, 그거를 이제 지금 POSCO가 공을 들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POSCO가 시작했다 그러면 규모 경쟁이 있으니까 뭐 탱크 몇, 몇 대 갖고 하는 거하고는 다르겠죠. 뭐 시장 지배력도 굉장히 있을 것 같고, 또 이게 또 미래에 봤을 땐 철강 같은 거죠. 그리고 POSCO 자체가 그 수소를 이용해서 어, 철강 그 제철 용광로를 또 움직일 수 있으니까 자체적인 그런 소비, 소비도 있고 탄소 배출권 이거랑도 연관이 있고, 뭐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좀 이렇게 핫하게 오르는 것보다는 긴 흐름으로 이 경기 관련주들은 좀 긴 흐름으로 어, 보는 게 맞다. 어, 그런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경기 관련주를 사놓고 아 이거 바로 안 오른다 이렇게 하시면 이쪽 주식은 잘 매매 못해요. HMM도 수혜주나 막히니까 어, 난리치고 올렸다가 수혜주 운하 뚫렸다 이러니까 또 빠지잖아요. 근데 사실은 이거는 작년 연말부터 그래서 추천드린 게 아니라 지금 세계적인 그 컨테이너선 부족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마 그 이거 시청하는 분도 그쪽 업계에 계신 분들 많을 거예요. 무지 비싸지잖아요. 운임이 계속해서. 적어도 내년 상반기까지는 이쪽은 운임이 계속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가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건 그냥 스테디하게 계속 올라간다. 특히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봉을 한번 보세요. 그리고 어차피 실물 경기가 좋아지면 구리 같은 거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풍산 뭐 이런 걸 제가 그래서 이렇게 대표적으로 꼭 그 종목만 있다는 게 아니라 이제 대표성을 가진 거를 제가 이제 썸네일 제목에 넣은 건데, 이거는 꿈의 주식하고 되게 달라요. 꿈의 주식은 되게 화려하고 핫하기 때문에 주가가 막 확 하고 가요. 근데 이런 산업권의 주식들은 안 그래요. 이게 가는 건지 안 가는 건지 모르게 며칠 지나면 얼마 올라 있고 이런 주식을 고르는 게 훨씬 낫고, 전체적인 산업 구조에 아주 영향을 진짜 지대하게 미치고 있는가를 면밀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가장 그 기본에 있는 그런 종목을 고르는 게 좋다. 그러니까 느리지만 꾸준히 가는 놈이 그게 맞는 거다, 산업에선. 그렇게. 그래서 산업군 주식은 뭐냐면 이 좋은 주식을 그렇게 골라야 돼요. 제가 지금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이제 환경이 바뀌어 나가면 어떤 것들이, 그리고 사고 기다릴 수 있어야 된다. 어. 이거는 그냥 꿈의 주식처럼 막 난리나게 이렇게 안 해요. 그러니까 뭐 그런데 샀는데 뭐 좀 빠지면 또 뭐 이거 잘못 샀나 봐 이러면 이거는 매매 못 합니다. 예, 그런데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린 게, 내가 A라는 주식이 산업군에 있는데 얘를 어, 한 열만큼 살라고 작정을 했다 그러면 둘만큼은 그냥 먼저 사보시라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잖아요. 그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좀 역으로 얘기하면 그냥 물려야지 산다 이거예요. 이, 이런 종목은 물려야지 먹는다. 그러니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그걸 중심으로 해서 떨어지지 않으면 오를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분할로 이거를 어, 채워간다. 이렇게 좀 느긋하게 예, 생각을 좀 하세요. 그러니까 그냥 꼭 오르는 날 난리치게 살라고 그러지 말고 떨어지는 날 사면 되게 편하게 사거든요. 어, 그러니까 좀 그런 자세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어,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여러분 정리가 되시죠? 어, 비비아이지 성장주는 지금 팔 때 아니다. 어, 조금만 더 기다리면 이건 된다. 산업군은 지금 그런 시각으로 아주 천천히 간다. 오래 간다. 이런 느낌으로 사야 된다. 그런데 이게 이제 양이 안 차죠. 어, 성장주 막 이렇게 화려하게 오를 때 생각을 하면, 그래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올해는 작년이랑 다르다. 어, 음, 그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주식 투자에 두, 하려고 주식시장에 들어온 사람 치고 누가 돈을 많이 버는 거를 원치 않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예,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게 원하지만 원한다고 다 되는 데가 아니에요. 어, 우리가 <laughs> 좀 재미난 얘기로 중국집에 가서 짜장면 시킬 때, 어, 지금은 뭐 그런 얘기 안 하면 저희 뭐 어렸을 때만 해도 괜히 쓸데없는, 예, 많이 주세요 뭐 이렇게 얘기하죠. <laughs> 전혀 많이 안 줍니다. 그거랑 관계가 없어요. 그냥 주는 대로 먹어야 됩니다. 그런 거랑 똑같아요. 주식시장에. 주식시장이 모두가 돈을 많이 벌기는 원하지만 어차피 주식시장은 주는 만큼 받을 수밖에 없는 곳이다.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작년하고 기대, 기대 수익을 낮춰가지고 너무 무리한 투자를 하시지 말라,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조급해할 필요도 없다. 어, 천천히, 천천히 가셔도 충분하게 기회가 있다. 어, 그렇게 이제 정리하면, 뭐 제가 종목을 하나하나 불러드리는 채널은 아니니까 대충 여러분들이 아, 어떤 건지 이제 감을 좀 잡으셨을 것 어, 같아요. 그렇게 갖고 성공 투자를 하셔야죠. 꼭 기억하실 거는 많이 원하지만 예, 주는 것만큼밖에 받을 수가 없는 게 주식시장이다. 이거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내일은 또 미국 시장 우리 여러 가지 걱정했는데 그게 어떻게 이제 반영되나 한번 보고 우리 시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